수원 고덕 리첸시아 팔십사 타입 C타입입니다. 들어서면서 이렇게 신발장과 팬트리가 들어가는데요. 보시면은 안쪽으로 양쪽에 신발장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공용 욕실입니다. 욕조까지 구비되어 있고요. 욕실 사이즈도 좋고요. 들어서면서 작은 방, 작은 방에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. 에어컨은 방마다 다 되어 있고 거실까지 해서 네 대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보고요. 팬트리는 이쪽에서 보시면은 아파텔이지만은 소형 아파트 구조를 완벽하게 구성을 해놔서 사 인 가족 뭐 쓰기 가장 적당한 사이즈라고 생각합니다. 거실도 작지 않죠. 그리고 어, 식탁을 커다랗게 해서 이렇게 주방을 꾸며놨습니다. 빌트인 가전으로 냉장고, 김치냉장고가 들어가 있고, 이 안쪽으로도 수납장, 양쪽으로 수납장과 이쪽에도 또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세탁실로 세탁기, 건조기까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다 인출망이 들어가 있는 수납장 보시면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스하고 인덕션을 같이 쓸 수 있는 어, 하이브리드 쿡탑이 있고요. 어, 굉장히 길죠. 어, 이게 싱크볼도 굉장히 크고 탈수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굉장히 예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. 식탁이 굉장히 큰 게 와 있어서 어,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. 이렇게 온 가족이 이게 조리, 요즘은 식탁이 조그만 것보다 조리대 역할을 같이 할 수 있는 이런 대형 식탁도 많이 쓰니까요. 한번 구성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터치스크린 월 패드 십 인치짜리로 요즘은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 제어가 가능하고요. 안방입니다. 이 C타입의 특징은 어, 쓰리베이지만은 방 하나가 안쪽에 있어요. 안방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그 화장대나 이렇게 수납장이 있는데, 이 안쪽 방은 드레스룸, 옷, 옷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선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안방 안쪽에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며 놓으면은 뭐 식구가 많지 않다 그러면 굳이 방을 많이 가져갈 필요가 없죠. 안방 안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을 쭉 꾸며놓으면 옷이 많으신 세대는 굉장히 유리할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또 이렇게 수납장이 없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붙박이장이 있긴 하지만은 어, 화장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방을 두 개만 활용하시고 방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세대에는 C타입을 추천을 드려요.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. 또 안방 욕실입니다. 전반적으로 팔십사 타입이라서 뭐 크기도 넉넉하고 사 인 가족도 충분히 쓸 수 있는데, 아까 그 쓰리 베이, 포 베이 구조의 뭐 작은 방을 활용하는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좋고요. 지금 이 C타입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을 쓸 수 있는 세대 굉장히 매력적으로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팔십사 C타입이었습니다.